이천칠 년부터 독자적으로 연속 ink 공급 장치를 개발해온 프린터온은 독보적인 알앤디 능력을 통해 보다 안정적인 제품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국내 개발 및 생산을 통해 이룩한 Made in Korea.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무한잉크 printer 공급사로서 최상의 품질과 최고의 에이에스를 약속드립니다. 연속 ink 공급 장치의 성능이 곧 무한 프린터의 성능을 좌우합니다. 프린터온의 넘버원 기술이 적용된 피시스. 순수 국내 기술로 국내에서 제작되고 있으며 미세한 공기 압력의 차이에도 일정한 압력을 유지하는 기술을 통해 안정적인 ink 공급을 가능케 합니다. 무한잉크 프린터에서 가장 중요한 부품 중 하나인 printer 헤드. 그 printer 헤드의 수명은 무한 공급기에 의해 결정됩니다. 프린터온이 자랑하는 뛰어난 안정성의 무한 공급기를 통해 가성비를 높이고 불량률을 낮춰보세요. 무한잉크 프린터는 구매보다 사후 관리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전국적인 전문 에이에스 네트워크를 갖춘 프린터온. 체계적이고 친절한 사후 관리를 통해 업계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원격 지원 서비스와 실시간 채팅 상담을 통해 제공되고 있는 프린터온의 고객 서비스를 경험해보세요. 무한 ink 프린터의 선구자 프린터온.